감성의 디바 장혜진 씨와 더 스테이지의 작은 엠씨 주니엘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오! 주니엘 씨, 오늘따라 왜 이렇게 수척하고 막 분위기가 막 있어 보이고 왜 그러죠?
네. 네. 아, 정말요? 제가 활동 준비 때문에 잠을 못 자서. 네. <laughs>
아, 아 지금 정신이 없는 상태예요?
조금 몽롱해요. 네.
아하, 여자는 역시 몽롱해야 돼요.
네. <laughs>
정말.
처음 뵀죠? 연습실에서 우리? 네, 네.
네, 그쵸. 네.
어때요? 만나뵈니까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 막 그래서 되게 되게 설레고 좀 기대를 많이 했어요. 근데 실제로 뵀는데 너무 예쁘셔서 너무 놀랐어요.
어, 그래요.
네.
그런 말 크게 하세요. 네.
아, 네, 너무 예쁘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주니엘 씨는 지금 이십 대란 말이에요.
음흠. 네, 네.
막 그 생동하는 이십 대 느낌, 저는 옆에서 보면 저도 막 기분이 좋아지는데.
네, 역시 아주 상큼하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발랄하기도 하면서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죠, 예쁘죠.
예, 진짜 예쁜, 네, 그런 그 주니엘.
예.
예, 이 노래도 너무 예쁘게
감사합니다. 네.
예, 노래도 잘하고, 예.
부르더라고요. 목소리도 예쁘고, 예, 외모만큼이나 아주 아름다운 예쁜 목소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예, 밖에서 연습할 때 좀 듣고, 어, 목소리가 굉장히, 어, 예쁜 목소리를 이렇게 타고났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 보고 다 배운 거예요. 노래 잘하면서 예쁜 애 원, 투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쵸.
<laughs> 제자들이 계속 자라나고 있어요. 예.
네.
이십 대 때 어떠셨어요? 장혜진 씨의 이십 대 때 궁금해요.
저의 이십 대요.
예.
어, 아르바이트로 디제이를 했었어요. 예. 예, 대학 때.
아, 음악 디제이를.
예, 음악, 예전에는 이제 카페에서도 음악 틀어주고, 뭐, 리퀘스트 뮤직 해가지고, 뮤직 박스 있고, 거기서 엘피 골라서 이렇게, 어, 신청곡 들어오면, 디제이가 이제 음악도 틀어주고, 아름다운 밤이에요.
예. 네네. 어, 어, 멘트도 막 하시고.
뭐, 이런, 예, 예, 멘트도 날려주고, 네. <laughs> 네, 그런 거 했었어요.
연애 편지 이런 것도 받으셨겠네요, 그러면?
예, 뭐, 그때 팬 편지도 받고, 예, 그랬었죠. 예. 네.
음, 그렇게 이십 대 시절을 보내셨군요.
네, 뭐, 그러면서 당연히 음악도 많이 듣고요. 그러다가 합창단에 지원을 하게 돼서 덜컥 붙었네요. 네.
어허.
한 이백 몇 대 일이었어요. 예.
엄청나네요.
자랑 중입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새로운 세상을 만났죠. 예, 그 전까지는 이제 음악을 너무나도 좋아만 했지 직접 해볼 생각은 못 했었는데 전문적으로, 어, 그 진짜 가수분들의 백그라운드 보컬 콘서트, 그 다음에 이제, 어, 앨범의 녹음, 예, 이런 것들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됐고요. 어떻게 해야지 멋지게 이 목소리가 악기 역할로 잘 묻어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연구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오, 그렇게 해서 지금의 장혜진 씨가 계신 거군요.
<laughs> 네. 그 동대문 시장 가서 옷감 천을 떠다가 직접 만들기도 했었어요.
아, 정말요?
예, 의상을 막 이렇게 재봉틀은 아니고 손바느질로, 예,
우와. 막 재봉틀 해- 하시고. 아, 아, 진짜요?
손바느질.
얼른 꼬매고 얼른 뜯을 수 있게, 예, 그래서
아,
아,
이제 그 코사지도 손으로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꽃 붙이기도 하고, 예.
오, 와.
와, 경쟁력 있으시다.
그쵸?
지금도 뭔가 의상 혼자 준비하라 하시면 하시겠어요, 그죠?
아마 제가 그, 그 가수를 그만둬도, 예, 아마 되지 않을까, 그쪽으로 나가보면. 네.
그래서 그런지 장혜진 씨 무대에서 항상 의상이 굉장히 멋있었어요.
<laughs> 네.
네, 오늘도 뭐 너무, 너무 아름다우시지만 저는,
너무 화려하세요. 네. 목걸이도 막 반짝반짝.
아, 네.
네, 저는 시도해보지도 못할 만한 옷을 그냥 척척 입으시고, 아,
네.
와.
멋있습니다.
몸매도 그만큼 너무 좋으셔서.
그러니까요. 근데 몸매가 돼야 입는 옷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오늘 계속 이런 얘기만 <laughs>
오늘 여자들 셋이서 지금 이게, 이거 무슨 짓인가요? 네.
이해를 해주세요. 저, 저는 이렇게 늘 장혜진 씨를 보면서 그 생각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장혜진 씨 무대에 주니엘 씨가 그냥 나온 건 아니에요.
네.
뭔가 준비한 게 있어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이번에 아름다운 날들이란 노래를 제가 커버를 하게 됐는데요. 직접 선곡해 주셨는데 그 이유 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제가 굉장히 아끼는 곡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어, 주니엘 씨 목소리가 굉장히 예쁘고, 예, 그래서 이 아름다운 날들이라는 곡하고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됐어요.
오,
예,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이고요. 예, 그래서 제가 잠깐 연습 때 들었는데 너무 잘하세요. 여러분들 큰 박수 쳐주시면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박수로 청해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laughs>